안녕하세요. 메이드봉입니다. 어떤 제 영, 유튜브에 구독자분이 청고추, 홍고추 좀 떠줬으면 좋겠다고 그래서 그렇게 댓글을 달아줘서 제가 이렇게 한번 청고추, 요 청고추입니다. 요거 홍고추고요. 이렇게 한번 떠봤어요. 청고추, 홍고추 닮았는지 모르겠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조금 닮은 꼴은 있어요. 이렇게 한번 떠봤는데요. 요거는 홍고추는 조금 도톰하게 떴습니다. 요 길이가 제 손에 놨을 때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놨고 요걸 이제 수세미를 뜨려면 납작하게 딱 해야 되죠. 이렇게 납작했을 때 이렇게 제 손바닥 모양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수세미 역할은 요거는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좀 통통하게, 통통하게 뜨고 여기를 통통하게 떠봤어요. 한번 그랬더니 그냥 작품으로 뜨려면 조금 진짜 이렇게 길쭉하게 떠야 되는데 저는 수세미니까 조금 통통하게 떠봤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홍고추를, 아니 홍고추를 이게 청고추를 이렇게 떠봤어요. 이건 조금 얄쌍하게 떴어요. 길이는 요거랑 아마 거의 비슷할 거예요. 똑같은 저기를 떴기 때문에 비슷할 겁니다. 요 끝에 부분만 조금 저기 했는데 길이는 똑같습니다. 근데 얘는 좀 얄쌍하게 떴습니다. 얘는 요거는 살짝 눌러봤을 때 제가 손 모양이 이렇게 됩니다. 이것도 수세미를 요따 퐁퐁 떨어뜨려서 여기 설거지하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얄쌍하게 떠봤어요. 그거 차이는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그거 차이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통통한 고추를 원하시면 요 홍고추를 떠야 되고, 조금 얄쌍한 고추를 뜨면 요 청고추를 떠야 됩니다. 그거 차이는 다 똑같은 저기를 뜨개질 수법으로 떴는데요. 여기서 요거 요 차이에서 여기서 여기는 한길긴뜨기 세 번 떴고요. 여기는 네 번 떴어요. 여기는 한길긴뜨기를 네 번 떴어요. 요 자리만 요 자리만 여기는 네 개 떠서 코가 여기는 여섯 개가 더 있는 겁니다. 이 통통한 홍고추는 코가 이것보다 여섯 코가 더 많습니다. 그거 차이입니다. 여기서 여기는 네 코, 한길긴뜨기 네 번 떴습니다. 여기들은 다 요, 요런 요 차이에서만 요 한 단에서만 네 코 떴고 요거는 세 코 떴습니다. 세 코. 세 코. 그래서 제가 두 가지 방법으로 이렇게 떴습니다. 보통 제가 수세미 뜰 때마다 꼭 한 개 빼기 안 뜹니다. 왜냐면 또 일반 실로 뜨면 또 한 번 떠야 되니까. 그리고 수세미 이렇게 뜨다 보니까 너무 많아요.
하나씩만 떠도 많이 들어요. 바구니에, 장바구니에, 그 이마트 장바구니 큰 거 거기에 하나 가득 있어갖고 저번에는 그냥 바자회에 기증을 했고요. 이번에 또 반이 채워져 있어요. 그건 또 어디다 기증을 해야 되나 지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는 하나 빼기 안 뜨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색깔은 여러 가지로 뜨는, 뜨, 뜨시면 됩니다. 제가 이거 청고추를 노란 걸로 뜰까 하다가 아, 청, 이름을 붙일 때 청고추, 홍고추가 나을 것 같아서 이렇게 청고추로 떴습니다. 자, 일반 실을 뜰 때는 홍꽃, 아니 노란 고추로 뜬 겁니다. 마트에 가보니까 요새 노란 고추도 이렇게 길쭉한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노란 고추로 뜰까 하다가 일반 실로 노란 고추를 뜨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바늘은 삼 호입니다. 여러분들 더운데 저기 수세미를 살살 뜨세요. 저도 살살 뜨고 있습니다. 너무 무리해서 뜨지 않고요. 그냥 취미생활로 이걸, 이거를 뜨다 보니까 조금 뭐라 그럴까 머리를 굴릴 수 있게 되더라고요. 왜냐면 그 아이디어를 내야 되고 또 어떻게 떠야 되나 그런 작품 구상도 해야 되니까 조금 머리를 쓰게 되네요. 저는 조금 뭐라 그럴까 머리 쓰는 걸 조금 좋아하는 편이에요. 머리 쓰는 걸 싫어하는 게 아니라 조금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어떤 걸 떠볼까 하고 궁리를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떠봤습니다. 여러분들 지금부터 제가 일반 실로 뜨겠습니다. 일반 실은 초록색과 노란 실로 뜨겠습니다. 일단 초록색으로 뜨는데요. 제가 이거 둘 다 여기 고리 모양을 안 달았습니다. 고리 모양을 저는 수세미를 뜨다 보니까 어떤 건 고리 모양을 거의 안 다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고리, 고리를 원하신다면 이걸 뜨면 됩니다. 그거는 제가 요거 뜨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요 실을 고리를 달고 싶은 분 실들은 고리를 달고 싶다면요. 요 실을 좀 길게, 여기가 끝입니다. 요 길을 길게 좀 남겨놓고요. 길게 남겨놓고 요거 한 사슬코 열다섯 개 정도면은 고리가 만들어질 것입니다. 요렇, 요 정도 길게 남겨놓고 그 다음부터 뜨겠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한번 감고요. 음, 줌 좀 하겠습니다. 이렇게 줌 좀 하고요. 이렇게 만들고요. 원을 만들고 한번 감고 요거를 잡고 요걸 잡았습니다. 제가 이렇게 이렇게 잡고 여기다 바늘을 넣고 사슬코를 뜹니다. 세 개. 아이고, 아이고, 이런. 죄송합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뜨고 요거를 조금 잡아당기겠습니다. 원이 조금 작아야 뜨기가 좋습니다. 이렇게 원을 일단 한길긴뜨기 이 원 안에다가 요 원 안에다가 한길긴뜨기 여섯 개 뜨겠습니다. 한 번 감고 요 원 안에다가 한 번, 여기 원입니다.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제가 그 말씀을 안 드려요. 어떤 구독자분이 저에게 청고추, 홍고추를 떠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떴습니다. 그분께 감사드립니다. 제가 그분 이름은 좀 여기서 밝히기 뭐해서 그냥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은 댓글 달아주세요. 그럼 제가 성심성의껏 뜰 수 있으면 떠보겠습니다. 그다음 요거를 살짝 잡아당기고요. 끝에 거니까 잡아당기고요. 이번에는 요 맨 처음에 뜬, 맨 처음에 뜬 요 사슬코, 여기 맨 처음에 뜬 사슬코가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벌리려니까 조금 이게 여섯 코밖에 안 떠서 조금 뜨기가 힘들 것입니다. 여러분들. 여기가 맨 처음에 뜬 사슬코입니다. 이 사슬코가 아닌 코에다가, 아이고, 이거 빠졌습니다. 사슬코가 아닌 코에다가 이거를 빼뜨기 해줍니다. 빼뜨기 해줍니다. 잠시만요. 여기다 빼뜨기 해줍니다. 빼뜨기. 빼뜨기. 이렇게 빼뜨기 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아이고, 요거를, 이거를 요 바깥으로 빼내겠습니다. 저거를 빼내겠습니다. 이렇게 갖고 이제 뜨겠습니다. 이걸 살짝 뒤집어서 뒤집어서 잠시만요. 이거를 이렇게 빼뜨기 했습니다. 빼뜨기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슬코 세 개 잡고요. 하나, 둘, 셋. 각 코마다, 각 코마다 한길긴뜨기 떠주면 됩니다. 요거 사슬코 뜬 코에다가 떠줍니다. 여기 자꾸만 꼼꼼해지는 것 같아 갖고요. 잠시만요. 제가 네, 뜨겠습니다. 하나. 각 코마다 한 코씩 뜨면 됩니다. 그 다음 바로 옆에 코에 또 한 코 떠주고요. 여섯 코입니다. 그 다음 바로 옆에 코에 또 한 코. 각 코마다 한 코씩 이렇게 떠줍니다.
그다음 또 옆에 코에 또 떠주고요. 아이고, 이렇게 잡기가 되게 힘듭니다. 그럼 네 코 떴습니다. 그다음 바로 옆에 코에 또 다섯 코, 여섯 코, 이렇게 여섯 코를 다 떴습니다. 그 다음에 맨 앞에 여기 사슬코 뜬 그 자리가 왔습니다. 사슬코 뜬 자리가 왔습니다. 아이고, 이게 여섯 코라 잡기가 조금 힘듭니다. 맨 처음에 보면 여기 사슬코입니다. 요 사슬코가 아닌 코, 사슬코가 아닌 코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다가 빼뜨기 해줍니다. 이 코가 이렇게 하고 빼뜨기 해줍니다. 빼뜨기 해주고요. 한 단 더 뜹니다. 하나, 둘, 셋 뜨고 또 여기 사슬코 뜬 그 코에다가 한 번 떠주고요. 그다음 그 바로 옆에 코에 또 떠주고요. 여섯 코만 떠주면 됩니다. 그 다음 또 바로 옆에 코에 또 한 번 뜨고요. 각 코마다 한 번씩 뜨면 됩니다. 세 번, 그 다음 네 번, 조금만 실 좀 풀고요. 그 다음 다섯 번, 여기 잡기가 조금 힘들어서 제가 이렇게 잡고 뜹니다. 다섯. 바로 옆에 코에, 아이고, 여섯. 각 코마다 뜨는 게 조금 힘듭니다. 이렇게 여섯 코를 떴습니다. 그 다음 이제 이번에 잇겠습니다. 맨 처음에 여기 보면 사슬코, 여기 보면 이게 사슬코입니다. 사슬코가 아닌 코가, 아이고, 사슬코가 아닌 코가 요겁니다. 여기다가 빼뜨기 해줍니다. 아이고, 요거 여섯 코라 꼭지 부분이 요걸 가늘게 떠야 돼서 이렇게 힘듭니다. 그래서 세 단, 요거 이제 조금 잡아당겨 주고요. 하나, 둘, 세 단 떴습니다. 제가. 그다음 이번에 사슬코 세 개 잡고요. 그다음 요 사슬코 뜬 자리에다가 한길긴뜨기를 뜨는데요. 이렇게 해갖고 한 번 감아서 한 번 떠주고요. 이렇게 떠주고요. 그 다음 또 한 번 또 감아서 그 떴던 그 코에다가 다시 한 번, 두 번, 그 다음 또 한 번 감아서 세 번 이렇게 됐을 때 한꺼번에 빼줍니다. 그 다음 사슬코 세 개 뜹니다. 하나, 둘, 셋. 그 다음 바로 옆에 코에다가 또 똑같은 방법으로 뜹니다. 바로 옆에 코입니다. 바로 옆에 코에다가 한 번 감아서 해갖고 떠주고요. 또 한 번 감아서 바로 옆에 코에다가 떠주고요. 그 다음 또 한 번 감아서 바로 옆에 코에다, 아니 바로 옆에 코래요. 같은 코에다가요. 죄송합니다. 같은 코에다 반복합니다. 세 번을 이렇게 떠줍니다. 다음 한꺼번에 빼줍니다. 그 다음 사슬코 하나, 둘, 셋. 아이고, 입에 뱄습니다. 바로 옆에 코라는 게. 그 다음 바로 옆에 코에다 세 번을 또 뜹니다. 바로 옆에 코입니다. 한 번 떠주고요. 또 한 번 감아서 그 코에다가 요 떴던 코에다 다시 한 번 뜹니다. 두 번. 그 다음 또 한 번 감아서 이 떴던 코에다 다시 한 번, 세 번. 세 번만 뜨면 됩니다. 이렇게 세 번. 그리고 한꺼번에 뺍니다. 그 다음 사슬코 세 개, 하나, 둘, 세 개 뜹니다. 그 다음 또 마찬가지로 똑같이 요런 게 여섯 개 되면 됩니다. 요런 게 하나, 둘, 셋, 요런 게 여섯 개 되면 됩니다. 그 다음 또 여기 떴으니까 그 바로 옆에 코에다가 또 똑같이 뜹니다. 한 번 감아서 옆에 코에다가요. 한 번 감아서 바로 옆에 코에다가, 아이고, 이것 때문에 또 매듭 때문에 이게 안 나오네요. 아이고, 매듭이 엉뚱한 데로 나가네요. 죄송합니다. 매듭이 있어갖고 한 번 감아서 이렇게 떠주고요. 그 다음에 또 한 번 감아서 그 떴던 코에다가 다시 한번 떴던 코에다가 아이고, 아이고, 다시 한번 뜹니다. 떠주고요. 아이고, 그 다음 또 다시 한번 감아서 그 떴던 코입니다. 떴던 코에 다시 떠주고요. 그 다음 이렇게 해주고, 그래서 요게 또 네 줄, 네 줄일 때 한꺼번에 빼줍니다. 실이 좀 약간 풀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로 사슬코 세 개 뜨고요. 둘, 셋. 그 다음 또 마찬가지로 바로 옆에 코에다, 바로 옆에 코에다가 또 똑같이 뜹니다. 한 번 감아서 바로 옆에 코에다가 떠주고 또 감아서 그 같은 코입니다. 떴던 코에다가 다시 한번, 그 다음 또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해서 한꺼번에 빼주고요. 사슬코 세 개입니다. 둘, 셋. 그 다음 바로 옆에 코 이제 마지막 여섯 개 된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뜨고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옆에 코입니다. 한 번 해주고 또 한 번 감아서 떴던 그 코에다 다시 한 번, 두 번이요. 또 한 번 감아서 여, 코에다 다시 한 번 뜹니다. 그다음 이거 한꺼번에 빼줍니다. 여기서 마지막에 사슬코 세 개 떠줘야 됩니다. 마지막에도요. 이렇게 떠주고 여기다 이어야 됩니다. 이렇게 보니까 얘가 여섯 개가 돼야 됩니다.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 마지막에도 사슬코 세 개 떠갖고요. 여기 맨 처음에 했던 그 코에다가 이어줍니다. 여기 보면 여기 코에다가 이어줍니다. 여기 코. 여기 보면 이게 사슬코고요. 여기 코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빼뜨기 해줍니다. 빼뜨기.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빼뜨기 해주고요. 그 다음 사슬코 세 개 잡고요. 하나, 둘, 셋. 사슬코 잡은 그 코에다가 한번 떠주고요. 그 다음 고 여기 보면 여기도 여기 코에다가 이것도 코 같지도 않고 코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여기 여기다가 하나 더 떠주세요. 여기 하나 더 떠주세요. 이렇게 하고 여기서 실 바꿈 하겠습니다. 노란 실로 바꾸겠습니다. 실 좀 조금 풀르고요. 그다음 여기도 코를 하나 잡고요. 여기도 이렇게 단 상태에서 여기를 코를 잡고요. 이렇게 코를 잡았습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코를 빼줍니다. 이렇게 빼줬습니다. 그다음 이 실은 초록색 실은 이렇게 잡고 뜹니다. 잡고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제 여기서 한길긴뜨기 세 번 뜰 것이냐 네 번 뜰 것이냐는 여기서 판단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네, 저는 몇 번 뜰 것 같나요? 저는 세 번 뜨겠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요 초록실은 이 안에다 넣고 떴습니다. 요 안에다 넣고 떴습니다. 초록실은요. 이렇게, 아이고, 여기까지 뜨면 안 돼. 실 바꿔야 되는데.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세 번을 떴으면 이 청고추가 되는 거고요. 여기를 한길긴뜨기를 한 번 더 뜨면은 이렇게 한 마리만 해서 한 번을 더, 여기 세 번 떴으니까 네 번 뜨면 한 번 더 뜨면은 이렇게 뜨고 또 한 번 더 뜨면요. 그리고 이렇게 한 번을 더 뜨면은 이렇게 네 개, 네 개를 뜨면은 이렇게 홍고추가 됩니다. 여기서 차이가 나는 겁니다. 여기서, 여기서 청고추냐 홍고추냐의 차이는 그렇게 됩니다. 얄쌍에 요거를 네 개를 떴으면 한길긴뜨기 이렇게 네 개를 떴으면요, 이렇게 홍고추처럼 이렇게 통통한 고추가 됩니다. 통통한 고추가. 그 다음에 여기를 저는 이제 세 번을 뜰 것입니다. 이렇게 세 번을 한길긴뜨기 여기를 세 번만 뜰 것입니다. 이렇게 세 개만 떴을 때는 여기가 얄쌍한 이거 청고추가 됩니다. 이게 얄쌍합니다. 이게 조금 여러분들 그거 차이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선택해 주세요. 저는 여기를 세 개만 뜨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됐을 때 실 바꿈이 됩니다. 이렇게 두 줄 있을 때 실 바꿈이 됩니다. 실을 바꾸겠습니다. 네, 바꾸고요. 그다음 여기, 여기 보면은 여기, 여기가 구멍이 있고 여기도 하나가 있습니다. 요 두 개다가 한길긴뜨기 한 번씩 뜨면 됩니다. 여기다가 한 번 떠주고요. 그 다음 또 여기, 여기다가 또 한 번 떠주면 됩니다. 이렇게 두 번. 그 다음 이렇게 됐을 때 또 실 바꿈. 실 바꾸겠습니다. 이렇게 바꾸고요. 그 다음 이거는 요 안에다 같이 넣고 뜨겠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저는 세 번 뜬다고 그랬습니다. 여기 노란 부분을 네 번 뜨면 홍고추가 됩니다. 통통한 홍고추가 되는 거고요. 여기 세 번 뜨면은 얄쌍한 가느다란 청고추가 됩니다. 조금 가느다랗습니다. 이렇게 됐을 때 또 실 바꿈입니다. 실을 바꾸겠습니다. 바꾸고요. 또 두 번 떠주면 됩니다. 여기다 두 번. 여기도 이렇게 보면 구멍이 여기 보이고 여기 두 개가 보입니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럼 거기다 제일 먼저 여기다 떠주고요. 하나, 둘, 다 떠주고요. 그 다음 요럴 때 또 실 바꿈. 초록색만 실을 안에다 넣고 뜨면 됩니다. 초록색은 노란색은 얼마 차이가 안 지니까 초록색만 넣고 뜨세요. 한 번, 두 번, 세 번. 이것도 마찬가지로 홍고추 뜰 사람은 네 번 뜨면 됩니다. 아이고, 또 여기서 실을 바꿔야 되는데 자꾸만 끝까지 뜹니다. 또 실을 바꾸고요. 이게 꼬이지 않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바꿔서 또 마찬가지로 요것도 두 개 보입니다. 여기랑 여기랑 두 개 코가 보입니다. 이렇게 한 번 떠주고요. 또 한 번 떠주고 여기다. 그 다음 요럴 때 또 실 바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홍고추냐 청고추냐에 따라서 여기가 한길긴뜨기가 세 개냐 네 개냐입니다. 저는 청고추를 떠야 돼서 네, 세 개를 떴습니다. 홍고추 뜨시는 분은 이걸 네 개, 네 번 뜨시면 됩니다. 통통한 고추를 원하시면은 네 번을 떠주면 됩니다. 여기를요. 그 다음 또 요럴 때 또 실 바꿈입니다. 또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랑 여기랑 요 부분하고 두 개를 떠줍니다. 이렇게 수세미 실도 요거 두 개가 보일 것입니다. 이렇게 떠주고요. 그 다음 요래서 또 실 바꿈. 실이 점점 꼬이고 있네요. 그리고 또 초록색 실은 요 안에다 넣으면서 뜹니다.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여기도 마찬가지로 홍고추 뜨시는 분들은 네 번 뜨면 됩니다. 홍고추는요. 그 다음에 또 실 바꿈. 실 바꿈 해주고요. 그 다음 여기다 또 이렇게 보여요. 이렇게 하나, 둘, 하나, 아이고, 또 한 번, 여기다가 두 번, 그리고 또 실 바꿈. 실이 이렇게 해갖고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또 초록색은 여기다 넣고 뜹니다. 하나, 둘, 세 번 떴습니다. 초록색은 이제 끝났습니다. 더 이상 뜰 일이 없습니다. 그럼 이거를 잘라내겠습니다. 일단 잘라내고요. 꼬이지 않게 넣고 잠시만요. 실을 좀 풀어 놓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요 안에다 넣으면서 뜨겠습니다.
여기 또 맨 처음에 요거 사슬코 뜬, 사슬코가 아닌 코에다가, 이게 사슬코입니다. 아닌 코가 요겁니다. 여기 한길긴뜨기 두 개 떴으니까 한 코, 두 코가 있어야 됩니다. 여기다가 빼뜨기 해주겠습니다. 이걸 안에다 넣으면서 뜨겠습니다. 빼뜨기 해주겠습니다. 그 다음 사슬코 세 개 잡고요. 이제 그냥 한길긴뜨기를 뺑 돌아서 뜨면 됩니다. 여기 사슬코 뜬 그 코에다가 하나 떠주고요. 그 다음 그러니까 초록색은 두 코입니다. 두 코. 두 코 떠주고요. 그 다음 여기 보면 노란색은 세 코입니다. 이걸 여기다 안에다 넣으면 나중에 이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더 이상 안 넣습니다. 그 다음 노란색 세 코. 각 코마다 한 번씩 뜨면 됩니다. 각 코마다. 이제 뺑 돌려서 그냥 뜹니다. 각 코마다 한 번씩. 자, 초록색 두 코 하나. 아이고, 또 바로 옆에 코. 각 코마다 한 번씩 떠서 뺑 둘러서 뜨겠습니다. 이게 이렇게 똑같이 뜨는 게 이제 네 단을 뜹니다. 네 단을. 네 단을 코 늘림 없이 그냥 뜹니다. 이렇게 그냥.